안녕하세요. 아는금융 최원입니다. 구월이 됐습니다. 날씨도 가을을 맞아서 되게 선선해지고 있는데 뉴스에서는 대한민국 구월 위기설이라는 게 계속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월에 대한민국이 왜 위기에 빠졌는가? 그 뉴스들에 대한 주안점을 좀 살펴보면, 첫 번째는 코로나 지원 대출이 연장이 종료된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두 번째는 부동산 피에프의 부실 채권이 급증하고 있어서 이것 때문에 대한민국 경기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또 세 번째는 고금리 예금이 만기가 도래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 이런 뉴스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구월에 정말 위기설이 신빙성이 있는 건지, 그리고 이 뉴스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지 한번 정리를 해보고, 중요한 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월 위기설의 첫 번째 위험은 코로나 지원 대출이 연장 종료된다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 정부에서는 중소기업이랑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대출을 좀 진행을 해줬습니다. 그 자금들을 계속 받아놓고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연장 처리 등을 하면서 쭉 이어져 왔는데, 그 연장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 구월을 종료로 끝이 납니다. 더 이상 이제 연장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지금 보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 만기 연장되고 있는 자금이 구십 조 가량이었고, 원금 상환 유예와 이자 상환 유예된 금액이 각각 칠 조와 이 조 정도 가막이었는데, 여기서 잠깐 원금 상환 유예라고 하는 건 뭐냐면 대출을 갚을 때 우리가 원리금 상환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 각 개인의 사정 때문에 혹은 그 법인의 사정 때문에 원금을 상환하진 않고 이자만 갚고 있는 경우가 원리, 원금 상환 유예고, 자, 원금은 포함하고 이자까지도 상환하지 않고 있는 경우를 이자 상환 유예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루어지는 자금이 지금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 기준으로 놓으면 한 칠십삼 조 그리고 사 조와 일 조가량 금액으로 줄어들어 있어요. 어쨌든 대출액은 총량은 줄어들고 있지만 구월 말이 되면 이게 딱 끝납니다. 자, 그럼 구월 말 되는 순간 칠십칠 조 정도의 금액이 다 상환이 돼야 되는 거냐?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에서 만기 연장이라고 되어 있는 금액들이 추가 신청이 안 된다 뿐이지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는 일단 만기 연장은 자동 연장이 되고, 원금 상환 유예나 이자 상환 유예하는 경우도 그 대출이 실제 실행된 금융회사들 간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 육십 개월 정도로 분할해서 진행이 된다라고 이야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원기 연장을 하는 금액들이야 이제 계속 장-, 상환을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원금 상환 유예나 이자 상환 유예라고 하는 건 어쨌든 그 빌려간 차주 입장에서 불안한 거잖아요. 금액이 현재 없어서 현금이 잘 안 도니까 대출 갚기도 힘든 상황인 건데, 이게 지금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지겠느냐? 정부에서 지원은 추가적으로 되지는 않을 텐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장에 점점 부담이 커질 겁니다. 이 부담이 커져가고 있고 사람들이 상환하기 힘들어진다라고 하는 건 연체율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오 대 시중은행의 연체율을 현재 살펴보면 이십이 년 삼 분기 대비해서 이, 올해 이 분기에 돼 있을 때 거의 두 배 정도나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 중요한 건 시중은행 연체율이라고 했을 때 오 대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분들은 고신용자인 거죠. 그러니까 대출을 받을 조건이 되니까 저 안에 간 겁니다. 중신용자 이하 저신용자이신 분들은 시중은행에서 대출 받기도 거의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분들이 이용하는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어떠냐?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 해서 삼 퍼센트였던 게 지금 육 퍼센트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대출 연체율 자체가 두 배 이상 증가를 해놓은 상태이고, 지금 나오는 이야기로는 구월 달에는 거의 팔, 구 퍼센트에 육박할 거다 연체율 이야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중신용자 이하 저신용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연체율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태다라는 거고, 앞서 말했던 코로나 지원금에 대한 부분도 대부분 소상공인이나 이런 분들은 신용이 낮고 대출에 대한 부담이 크신 분들한테 이루어진 대출이니까 전반적으로 부담은 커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서 위기가 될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 그럴 가능성은 사실 낮다고 봅니다. 앞서 말했던 만기 연장하고 있는 것에 대한 부분들은 자동으로 연장이 될 거고, 원금 상환 유예나 이자 상환 유예하고 있는 금액은 합쳤을 때 한 뭐 오조 정도 금액이라고 볼 텐데, 그럼 오조 정도 금액 때문에 대한민국에 있는 금융회사의 시스템들의 문제가 바로 발생한다? 그럴 가능성은 사실 낮겠죠. 우리가 위기라고 말하는 건 금융 시스템 상에서의 위기가 발생하거나 뭐 기업이 줄 도산하거나 이런 상태 등에 대한 걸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럴 가능성은 낮습니다. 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계, 그러니까 소상공인을 포함해서 우리들이 돈을 쓰고 먹고 사는 소비하는 상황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담이 커진다라는 건 확실하겠죠. 두 번째는 부동산 피에프의 부실채권 급증하는 것 때문에 구월 위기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캐피탈사의 부동산 피에프 연체율이 경고등이 들어왔고 브릿지론에 대한 구월 위기설이 확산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브릿지론이 뭔, 뭐인지 이해를 먼저 해야겠죠. 자, 부동산 피에프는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해서 토지를 매입해서 건물을 준공 완료하고 입주를 치를 때까지의 전반적인 부동산 개발 사업에 이제 자금을 지원하는 것을 이제 피에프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브릿지론 피에프라고 하는 건 어디에 들어가는 거냐면 사업 초기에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인허가 신청하고 토지 소유권을 확보하고 인허가 완료하는 요 전 단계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 개발을 하겠다, 부동산 개발하겠다고 하는 시행사라고 하는 주체가 토지를 사들이고 인허가 중에 자기네 운영 자금 등을 쓰는 것에 활용하는 자금이 브릿지론 피에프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착공을 하고 공사를 진행하는 시공사가 들어오게 되면 그때는 본 피에프가 진행이 되면서 자금을 조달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본 피에프 자금을 받은 걸로 브릿지론 피에프는 상환하는 것으로 되어 있죠. 자, 그럼 무슨 이야기냐? 브릿지론 피에프는 그만큼 위험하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부동산 경기 굉장히 안 좋죠. 특히나 개발 사업에 대한 부분도 봤을 때는 자재값도 증가하고 인건비도 증가하면서 공사 진행하는 비용도 많이 증가한 데다가 금리도 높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동산 개발 사업 진행이 잘 안 된다는 거는 뭐 우리가 자연스럽게 뉴스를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착공도 하기 전에 이미 들어가 있는 이 브릿지론에 대한 부분들은 당연히 더 문제가 크겠죠.
기사로 살펴보면 지난해 구월 말 기준 캐피탈사들의 부동산 피에프 대출 잔액 기준으로 올해 만기 도래하는 건 전체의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그 중에서도 신용등급 더블 에이 마이너 등급 캐피탈사는 팔십이 퍼센트, A급 이하 캐피탈사는 구십이 퍼센트가 올해 만기에 도래합니다. 그러니까 더 신용도가 낮은 캐피탈사들의 대출이 지금 올해 만기가 다 도달해, 도래한다라는 건데, 사실은 브릿지론 피에프 같은 경우는 만기 도래하기 전에 본 피에프가 들어오면서 상환이 됐어야지 정상적인 플랜입니다. 근데 그렇게 되지 못하고 지금 계속 연장이 되고 있는 단계다라는 거죠. 그럼 이후에는 계속 연체를 하거나 혹은 재피에프를 다시 자금 조달을 받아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 않겠죠. 지금같이 부동산이 안 좋은 상태에서. 그나마 저축은행이 취급하는 피에프 같은 경우는 구십칠 퍼센트가 선순위 대출입니다. 그러니까 토지를 담보로 잡거나 했을 때 앞순위에 있기 때문에 토지 매각 등을 통해서 자금을 회수하려고 한다고 하면 사업 진행이 잘 안 되더라도 본 피에프가 뒤에 안 서더라도 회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겠죠. 그런데 증권사와 캐피탈 같은 경우는 중후순위 대출 비중이 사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특히 캐피탈사 같은 경우는 지금 브릿지론의 비중이 자기 자본 대비 비율에서 굉장히 큰데, 그 중에서도 오케이캐피탈 같은 경우는 자기 자본 대비 브릿지론 비중이 현재 이 점 사 배로 다른 곳에 비해서 월등히 좀 높은 상태입니다. 특히나 지금 오케이캐피탈 피에프 사업 같은 경우는 부실채권 규모가 점점 증가를 하고 있는데, 어, 지난달까지 공시된 내용으로 보면 합산금액 이천억 원 정도가 지금 부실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대출 상환도 잘 안 되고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연체율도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피에프 부실 때문에 연체율이 같이 증가하고 있는 거라고 볼 텐데, 자, 이렇게 되면 이 상환이 계속 연장이 안 되고 다른 조치가 취해지지 않으면 캐피탈 회사들의 도산이나 부실이, 그러니까 부동산 사업이 문제가 발생한 것으로 캐피탈 회사들이 망할 가능성들이 생겨나겠죠. 혹은 금리가, 그 캐피탈 회사들의 신용등급이 하락되는 리스크들이 발생을 할 텐데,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앞서 봤던 코로나 지원 같은 경우는 사실 실제적으로는 개인들에 대한 소상공인, 개인이 가계부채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는 거지만, 이 경우는 캐피탈이라고 하는 삼 금융권에 우리가 생각하는 요 금융권에 해당하는 회사들이 도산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면 얘네만 단독으로 망하느냐? 그렇지 않죠. 캐피탈사들도 자금을 조달하고 있는 처는 저축은행이나 은행 등을 통해서도 자금을 조달하거나 시장에 채권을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해야 되는데, 양쪽 다 자금을 조달했던 저축은행이나 은행에도 부담이 커질 거고 채권 시장에서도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심화될 경우에는 시장에 대한 위기가 커지고 채권 시장에서의 금리가 급등하는 위험을 낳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고금리 예금이 만기가 도래합니다. 자, 칠 점 칠 퍼센트 적금까지 다시 등장했다. 백조가 움직이고 고금리 치킨 게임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우리 시계를 돌려서 일 년 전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은행의 정기예금 금리가 거의 오 퍼센트 육박했었습니다. 실제로 저축은행에서는 육 퍼센트대 예금이 나왔었고, 일, 일반 시중 오 대 은행에서도 오 퍼센트대 예금이 나왔었죠. 왜 그랬을까요? 자, 그때 레고랜드 사태가 터졌어요. 가뜩이나 채권 시장이 안 좋아서 자금 조달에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레고랜드 사태 여파로 국내의 은행들을 포함 모든 기업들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은행이 굉장히 높은 금리 예금들을 내놓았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때 예금 열심히 가입을 하셨습니다. 자, 그럼 예금을 가입할 때 우리가 뭐 이 년짜리, 삼 년짜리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많은 경우에 일 년짜리를 가입을 하죠. 그럼 이게 만기가 언제 도래합니까? 자, 시월, 십일월, 십이월, 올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만기가 도래합니다. 자, 그럼 이 자금이 다시 이탈해 나간다고 하면 은행 입장에선 받아놓은 예금이 다 빠져나가게 되니까 손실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만기가 도래하는 게 위기의 가능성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이걸 막기 위해서 은행들에 대한 금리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퇴직연금 계좌의 원리금 보장상품 같은 경우는 매월 초 이제 한 달 동안의 예금 상품 금리를 공시하게 되는데, 지난 팔월에서 이번 구월 넘어오면서 금리가 은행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했고 저축은행은 거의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금리를 다 올렸습니다. 보험이랑 증권사도 마찬가지로 원리금 보장 상품들의 금리를 영 점 일삼 퍼센트 정도 다 끌어올려 놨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있는 부분은 뭐냐면 저축은행이 구월 말 기준으로 유동성 규제가 적용이 되는 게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정부에서 그 은행들이나 분들의 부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삼 개월 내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 그러니까 단기 자산을 삼 개월 내 상환해야 되는 부채로 나눴을 때 백 퍼센트 이상의 비율을 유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자기 자본 비율이랑은 상관없이 자산에 대한 구성에 대한 이야기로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에서 삼 개월 내 상환하는 부채 안에 뭐가 들어가냐면 시월에서 십이월 만기 도래하는 정기예금은 삼 개월 내에 상환해야 되는 부채입니다. 자, 그러니까 구월 말 기준으로 저 기준을 맞춰놔야 되는데 이미 작년도 시월, 십이월에 받아놓은 예금량이 굉장히 많죠. 그게 이제 도래할 겁니다. 그때 유동예금을 많이 받아놨으니까. 그럼 그걸 막기 위해서는 지금 구월 달 말까지 자금 유출을 꽤나 많이 해놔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걸 못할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금리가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앞서 보이듯이 정기예금 금리도 조금 올라가고 있지만 은행들이 발행하고 있는 은행 채권의 금리도 쭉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팔월까지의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은행채 A 플러스물 같은 경우는 오 점 공육팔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 은행채 트리플 A 같은 경우는 사 점 삼삼 퍼센트까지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채권 금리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건 은행에서의 자금을 조달하는 금리 자체가 증가하면서 금리를 끌어올린다고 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예금을 위한 금리도 천천히 증가를 하고 있죠.
물론 레고랜드 사태가 터졌던 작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요때 기준에 맞춰서 거의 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에 육박하는 예금이 다시 나올 가능성은 높지는 않겠습니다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오 퍼센트 육 퍼센트짜리 예금이 끝났는데 시장에서 딱히 마땅하지 않다고 하면 뭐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이탈되거나 뭐 해외로 자금이 나가거나 이럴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팔, 구월간에는 예금의 금리가 더 상승할 가능성이 꽤나 있습니다. 자, 근데 예금의 금리가 상승하는 건 예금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지만 역으로 말하면 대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부담이죠. 예금 금리만 올릴 리가 없죠. 대출 금리도 같이 끌어올릴 거 아닙니까? 뒤에 있는 회색선을 보면 가계대출 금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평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만 당연히 은행채 금리가 올라가고 하면서 상승하는 사이클로 변해갈 가능성이 클 겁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코로나 지원금에 대한 만기 문제, 그리고 캐피탈사의 부동산 피에프 관련된 이슈들을 겹쳐놓고 본다고 하면 대출금리 자체는 더 끌어올릴 거고요. 최근에 가계부채에 대한 이슈가 정부에서도 좀 커지면서 실제 지금 대출을 실행하시려고 하는 분들 중에 신용대출 같은 경우는 최대 받아봐야 일억까지로 지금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대출 상환하시고 난 다음에 추가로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대출 못 받으시는 분들이 종, 종종 생기고 있어요. 그만큼 대출에 대한 실행 자체를 정부 차원에서도 금융위 자체에서도 좀 규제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금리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부담은 더 커질 수가 있겠죠. 자, 대한민국 구월 위기설에 대한 이야기에서 어떤 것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코로나 지원금 관련된 이야기 했고요. 두 번째는 부동산 피에프 관련된 얘기했고, 세 번째는 고금리 예금의 만기 도래하는 것까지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복합적으로 살펴보면 이 구월 위기설의 핵심은 시중금리가 결국 올라간다라는, 그리고 그에 따라서 부실도 같이 증가한다라는 이야기죠. 앞에서 말했던 코로나 지원금 끝나는 건 가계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진다는 거고, 부동산 피에프는 부동산 시장을 통해서 캐피탈이 더 안 좋아지기 때문에 대출 부담이 더 커진다라는 것. 마지막에 말했던 금리에 관한 부분도 예금 금리는 올라가서 좋지만 대출 금리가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실질적인 우리가 아는 가계 경기에 있어서는 굉장히 악영향을 끼칠 거다라는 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요인은 지금 말씀드린 이야기지만 글로벌 변수도 마찬가지로 위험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채권금리가 단기적으로 상승했던 부분이 있고, 중국 경기가 안 좋아서 우리나라의 환율에 악영향을 끼치는 경우, 그리고 일본이 금리에 대한 상한제인 와이씨씨를 폐지하면서 금리를 끌어올리고 있는 부분 자체도 글로벌한 이슈에서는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문제 삼고 있는 시중금리의 상승, 그에 따른 부실의 증가에 가는 속도도 더 빨라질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구월 위기설은 지금 그냥 매년 나오고 매번 나오는 그런 위기설이 아니라 복합적인 요소가 합쳐졌을 땐 큰 리스크가 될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우리는 부채나 비용을 늘리는 것 자체는 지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부채가 늘어나고 가계가 안 좋고 위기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과 동시에 부동산 가격 올라간다고 부동산 구매를 위한 대출도 같이 증가한다는 뉴스도 스물스물 나오고 있어요. 물론 여력이 되신다고 하면 실행하시는 건 좋긴 하겠지만 구월 위기설에 대한 부분 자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에 대한 이슈, 그리고 그거에 따른 부실에 대해서 시장 경제가 어떻게 틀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부채를 더 늘리시거나 비용을 늘려서 가계의 여유자금 자체를 줄이시는 것은 되도록 지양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산을 만약에 선택한다, 내가 지금 여유자금이 있어서 예금을 할까 뭐 투자를 해야 될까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 구월 말까지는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을 드립니다. 예금을 한다라고 해도 지금 예금 가입하는 것보다 구월에는 금리가 올라갈 가능성들이 앞서 살펴본 이야기들에서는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렸다가 실행하시는 것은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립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금융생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어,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한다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거나 화면에 게시되어 있는 문의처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